안녕하세요. 네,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유민경 리포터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한 방송국에서 18년 넘게 방송을 할 수 있었던 노하우이기도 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아, 유민경 리포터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좋은 느낌의 사람이야. 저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면, 오, 괜찮아. 되게 즐겁게 일할 수 있어. 라는 느낌을 팍팍 줄 수 있는 저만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좀 비법이라고나 할까요? 네, 저만의 그 비법을 약간 좀 이론적인 것과 함께 더불어서 이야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청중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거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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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날씨가 많이 이제 좀 풀렸습니다. 지금이 이제 3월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이제 7개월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내용과 또 말을 잘할 수 있는 좋은 스피치 노하우와 함께 다양한 또 듣고만 있어도 부자 되는 시간으로 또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고 계시지는 않지만 그냥 즐겁게 제가 즐거우니까 그냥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네, 요 컵이 진짜 오래된 건데요. 저의 첫째 아들 돌잔치 때 맞췄던 컵인데 제가 이렇게 인터넷 보고 컵을 선택했는데 왜 이렇게 촌스러운 컵을 했나. 저의 안목이 보입니다. 네, 그래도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두고 제가 쓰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상대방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중에 오늘의 첫 번째 방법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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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꼬리를 흔들어라. 꼬리를 흔들어라. 어머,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꼬리를 흔들어라. 여러분들 구미호 아시죠? 구미호. 구미호가 사람의 마음을 그냥 예? 홀딱 반하게. 예? 구미호가 그냥 살살 꼬리를 흔들면서 사람의 마음을 그냥 홀랑 가져가 버리지 않습니까? 구미호는 꼬리가 몇 개인가요? 네, 꼬리가 9개여서 구미호인 것이죠. 네. 그런데 구미호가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들한테는요, 꼬리가 있어요. 꼬리가. 사람의 마음, 상대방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꼬리를 잘 흔들어야 되는데요. 이 꼬리가 바로 눈꼬리, 입꼬리, 네. 여러, 찾아볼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으로는, 네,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꼬리, 눈꼬리, 입꼬리. 이 꼬리가요, 상대방하고 인사를 나눌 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실 건조하게 인사할 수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할 수 있잖아요. 저는 지금도 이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드라이하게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저도 모르게 입꼬리가 지금 올라갔어요. 이게 습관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국에 처음 들어갔을 때 사실 그런 얘기 많잖아요. 연예인들은 인사를 정말 잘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선배, 이렇게, 네, 당근 문자, 네, 진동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방송국에 들어갔을 때는 제가 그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TV에 나오는 사람인 거 아시죠? 네, 저는 TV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대표적인 6시, 6시, 네, 내 고향, 6시 내 고향에 나오고 있고요. 또 지역에서 이제 방송 여러 가지 이제 한 18년 동안 방송을 하고, 디제이도 하고, 엠씨도 보고, 행사 네, 강의도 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일을 하고 있지요. 예. 근데 방송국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특히나 인사를 정말 잘해야 되는 이유가 저는 TV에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저를 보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사실 그분들을 다 알지 못한다고요. 그런데 상대방은 저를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만나면 되게 반가워하시고요. 또 방송국 내에서도 제가 그 방송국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다 알겠어요. 네, 잘 몰라요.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알고 있지만. 그 사람들은 저를 알고 있지만 저는 상대방을 모르는 상황에서도 인사를 잘 해야 되는, 그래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 방송 일을 시작했을 그 21살, 22살 때부터 인사하는 습관이 되게 많이 생겼고요. 이왕이면 인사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지나가던 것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게 여러분 어떤 게 더 기분이 좋으세요?
네, 당연하죠. 꼬리를 흔들었잖아요. 입꼬리, 눈꼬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정말 습관이 돼서 아무리 집에서 또는 이렇게 다른 일로 기분이 나쁘다 할지라도 사람들과 인사할 때는 저도 모르게 이 눈꼬리와 입꼬리가 함께 웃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연습하지 않고서는 이 눈꼬리와 입꼬리가 절대 함께 웃지 않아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더 심합니다. 볼굴대라는 근육이 있어요. 볼굴대라는 근육이 있어서 서양인들은 사실 눈만 마주쳐도 Hi, hello 이렇게 인사하는 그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잘 적응 못하는 이게 뭐 동양인들이나 한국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면 눈이 마주치는 남자들마다 Hi, hello 이렇게 인사하니까 어머, 이건 뭐지? 나를 좋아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또 뭐 서양인들은 동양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뭐 좋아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인형같이 느껴지고 뭐 그런다고 하잖아요. 저도 인형이 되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또 서양인들은 그런 문화들도 있지만 이 입꼬리가 딱 이렇게 올라가는 이 볼굴대가 이 광대뼈 바로 밑에 있어서 안젤리나 졸리 언니 아시죠? 살짝만 미소 지어도 진짜 입이 아시죠? 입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예. 우리 쪼커라고 하죠. 쪼커, 쪼커. 진짜 이 입꼬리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요. 그런데 동양인들은 이 볼굴대가 많이 처져 있어서 내가 아무리 활짝 미소를 지어도 이 볼굴대가 이렇게 위치에 올라가는 이 느낌이 이게 쉽지가 않다고요. 연습을 하지 않는 이상. 그러나 이 볼굴대 근육도 어찌됐든 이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입꼬리가 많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미인 대회나 미스코리아 대회, 뭐 슈퍼모델의 속성으로 연습해가지고 나오는 그 후보들은 이게 웃는 게 너무 갑작스럽게 이 근육을 쓰기 때문에 억지로 웃고 있으려면 이 볼에 경련이 일어나거나, 어색한, 막 엄청 긴장되고 엄청 힘들고 엄청 피곤해가지고 막 얼굴은 찡그리고 있는데 입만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연습만 하고 속성으로 나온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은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눈꼬리와 입꼬리만 살살살살살살 같이 꼬리를 흔들어줘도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인사할 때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 꼬리를 흔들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게 훨씬 좋잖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라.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라. 이건 뭐냐면요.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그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이제 인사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 알 듯 말 듯, 알 것 같은데 모르는 사람, 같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걸 아는데 별로 안 친해, 같은 학교 같은 과인데 아는데 인사하기가 좀 어색해서 처음에 인사를 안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만날 때 인사를 할 수 있으시던가요? 아니지요. 네. 한 번 인사를 놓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만나도 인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더 어색한 분위기가 되어서 일부러 더 눈을 피하게 되고 다른 방향을 바라보면서 본인은 자연스럽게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어색한 그 기류가 흐르면서 자꾸 그 사람 만날 때마다 어색해진단 말이죠. 이 타이밍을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타이밍을 놓쳐서 어색한 기류가 흐른다면 그 다음부터라도 반드시 여러분 인사의 타이밍을 꼭 놓치시면 안 돼요. 보통 사람들하고 딱 눈이 마주치잖아요. 그때가 기가 막힌 타이밍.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눈 마주치면 그냥 무조건 인사하는 습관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이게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게 너무 신기하게도요. 처음에는 이 사람하고 그냥 알 듯 말 듯, 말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런데 그냥 얼굴은 알아. 그냥 이 사람이 우리 직장 다닌 사람인 건 알아. 이 사람이 우리 학교에 다닌 사람인 건 알고, 이 사람하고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뭐 그냥 있어. 뭐가 있어. 그런데 인사하기는 딱히 뭐 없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인사를 하면요. 어색하지만 그 인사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인사를 하면요. 첫 번째는 그냥 어색한 인사. 그 다음에 만났을 때 가볍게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두 번째 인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기적, 미라클이 일어납니다. 상대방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만났을 때 인사를 하잖아요. 아, 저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 저 사람 나 아는 사람이야. 내가 잘 아는 사람이야. 라는 인식이 무의식적으로 뇌에 박히면서 그 사람이 이제 뭔가 부탁을 하더라도 그 사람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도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이제 친근하고 뭔가 쉽게 이야기를 하고 호감이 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네. 자, 보세요.
저 사람을 아직 잘 모르지만 친해지고 싶어요. 잘은 모르지만 인맥으로 두고 싶어요. 친해놓으면 좋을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인사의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반갑게 막 인사하기 이때가 조금 어색하다면 그냥 이때는 목례. 안녕하세요. 가벼운 인사도 좋습니다. 미소만 띠는 것도 아주 좋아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한 번, 두 번 그렇게 목례만 하고 지나갔다 할지라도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만남에서는 그냥 아는 사람이 된다고요. 아는 사람. 잘 모르는 사람에서 그냥 어색한 사람에서 이제는 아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주위에 인맥이 진짜 많은 사람 있잖아요. 마당발이라고 하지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제가 이제 방송 일을 하니까 작가들하고도 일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프로그램에 따라서 개편 때마다 라디오를 하든지 TV를 하든지 굉장히 많은 작가들과 인사를 하고 또 일을 하는데요. 그중에서 진짜 작가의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마당발이 되어야 되거든요. 언제 어느 때 어떤 아이템으로 어떤 사람을 섭외하고 어떤 사람과 함께 방송을 이렇게 엮어나가는 이 인맥이 너무 중요한데, 작가들 중에서도 최고의 인맥을 자랑하는 작가분이 있는데요. 그분은 인맥 좋은 사람들 보세요. 인사, 그냥 건네는 문자 하나, SNS에 다는 댓글 하나라도 만났을 때 인사하는 이 느낌, 이거가 완전 다르다니까요. 진짜 수백 명, 수천 명의 인맥. 여러분, 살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서 내가 어떤 길로 일이 풀리고 어떻게 내가 성공의 길을 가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사람이 살면서 인맥이 너무 중요한데, 그 첫 번째 인맥을 또 그 인맥에 나의 그 호감을 얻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방법 중에 이제 인사의 그 타이밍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저의 이 강의를 듣고 계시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저의 강의를 듣는지 모른다고요. 그러면 저하고 인연을 맺고 싶으세요? 싫으면 어쩔 수 없고요. 저하고 만약에 인연을 맺고 싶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 <laughs> 눌러주시고 친한 척 하세요. 네. 그러면 인연이 된다니까요. 제가 연예인은 아니다 할지라도 그래도 지역에서는 준연예인급은 되거든요. 그래도 식당에 가면 사인하고 오는 정도는 되고, 목욕탕에서 민낯으로 목욕을 하고 있어도 알아보는 정도의 그런, 제가 그런 느낌은 네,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저하고 정말 인연을 좀 맺고 싶으시거나 친분을 좀 쌓고 싶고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아주 성의껏 네, 답장을 남겨드립니다. 왜요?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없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네, 보셨다면. <laughs> 보셨다면 댓글을 좀 남겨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방법. 인사를 할 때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아주 기가 막힌 방법. 자, 안녕하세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야, 날씨 많이 풀어졌지요? 네. 무슨 차이가 있어요? 네, 그 사람의 그냥 호칭을 한번 불러줬고요. 그냥 안녕하세요라는 그 말에 크게 의미가 없을지라도 그냥 한마디라도 더 붙여주는 인사. 이게 상대방의 마음과 상대방의 호감을 얻는데 아주 좋은 방법 중에 최고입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오, 오늘 얼굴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네, 이게 부장님한테 이런 얘기 억지로 하려니까 이건 좀 안 되네요. 네. 그냥 날씨 얘기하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아니면 이제 입고 있는 의상이나 뭐 액세서리나 이런 게 이렇게 좋다면, 오늘 귀걸이 너무 예쁘세요. 아, 오늘 쓰고 온 모자 너무 예뻐요. 그 빨간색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그냥 이렇게 아주 그냥 가벼운 안녕하세요. 오늘 모자 귀엽네요. 그냥 이런 인사. 안녕하세요 하고 지나가는 거하고 여러분 느낌이 어떠신가요? 유민경 리포터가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고 좋은 이미지로 18년 동안 방송을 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방법 중에 이게 바로 인사법 중에서도 세 가지를 놓치지 않는 노하우입니다. 첫 번째, 입꼬리, 눈꼬리를 흔들어라. 두 번째, 인사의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라. 세 번째, 인사말 앞뒤로 한마디만 더해라. 네, 아주 쉬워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인사하는 방법만 달라져도 그 인맥과 나를 향한 사람들의 그 마음과 그 호감이 완전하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아시겠죠?
여러분, 인맥부자 되고 싶으시죠? 사실 성공의 첫 번째 길은 내 주위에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느냐에 따라서도 진짜 많이 달라진다는 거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렇다면 요거, 오늘 제가 가르쳐드린 요거 잊지 마시고 꼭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호감 스피치, 호감 인사법. 오늘도 유민경 리포터와 함께 했습니다. 유용하셨다면 따르릉 아줌마가 있는 이곳에 여러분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직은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고 있지 않으셔서 아직은 제 영상에 광고가 붙고 있지는 않지만 조만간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늘어나고 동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면 광고가 붙겠죠. 네, 스킵하지 마시고요. 5초, 10초만 광고 봐주시고요. 영상도 봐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에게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도움을 많이 드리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유튜브에서 이제 수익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르릉 아줌마로 아주 정말 유쾌하고 상쾌하고 시원한 그런 토크 콘서트 만들어 보는 게 저의 이제 작은 소망 중에 하나인데요. 무료 콘텐츠. 그래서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런 걸 선물해 드리려고 진짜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스킵 누르지 마시고 광고 봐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유민경 리포터와 함께 했고요. 오늘은 제가 너무 즐거웠네요. 감사합니다. 방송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